오늘 본문 말씀도 그날 같은 날입니다. 거기 19절에 보면 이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였다. 문들을 닫고 모여 있었다. 두려우니까요. 그동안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계신 세상에서는 예수님이 방패막이가 되어주셨죠. 물론 예수님이 계실 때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해 왔어요. 예수님 지금 안 계시잖아요. 무덤에 묻히셨잖아요. 아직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우니까 문들을 닫고 그러고 있었단 말이죠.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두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19절 맨 끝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1절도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밑으로 쭉 내려가면 26절도 보면요. 26절 여기는 여드레를 지났다고 그랬어요. 부활하시고 8일이 지난 후에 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때도 하신 말씀이 맨 끝에 뭐라 그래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요. 제일 먼저 하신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누구에게? 너희에게. 이 제자들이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죠. 지금 제자들이 두려움과 절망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는지 알 수가 없어요. 유대 사회에서 틀림없이 이 제자들은 소외당하고 출교되고 그들 가운데 핍박을 받게 될 거라고요. 그건 미리 예상한 거죠. 예, 평강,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22절 끝에 보면 성령을 받으라, 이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돼요. 어디 시험에 나왔어요. 시험에 나왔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너희에게 뭐죠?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다음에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이게 연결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는 동떨어지게 이 말씀 하셨다가 저 말씀 하시는 게 아니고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왜 제일 먼저 평강을 선언하신 거예요. 선언. 평강을 선언하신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거든요. 그들의 미래가 절망적이죠. 불투명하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평강입니다. 근데 그 평강이 언제 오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오는 겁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고 곧 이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요한복음 14장 16장에서 말씀하신 그 보혜사 성령을 받아야 평강이 오는 것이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아무리 값비싼 옷을 입어도 우리가 사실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우리 가운데 평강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했어요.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나타나는 표징 중에 하나가 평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환경, 조건, 우리의 모든 처지들을 이겨나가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의 시대를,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조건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 2장, 3장 이후에 쭉 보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그렇게 쏟아지는 핍박과 박해와 조롱 가운데서도 제자들은 목숨 걸고 복음 전하잖아요. 그 왜 그런 거죠? 성령 받으니까 그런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21절에 보면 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했느냐? 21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게 부활의 증인으로 내가 너를 보낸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파송한다. 뭘로? 부활의 증인으로. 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어요. 근데 우리만 부활의 소망을 누리라고 하신 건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이 있어요. 부활의 소망을 가진 우리의 미션이 뭐냐? 부활을 증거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요, 핵심이 부활입니다.
우리가 잘 보세요. 사도행전을 쭉 보세요. 성령에 대한 말씀이지만 성령은 부활을 증거하기 위한 수단이었어요. 성령의 능력은 부활을 증거하기 위한 수단이었지, 사도 바울 서신의 대부분의 핵심이 부활입니다. 부활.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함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 부활의 증인이라. 바꿔서 말하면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 충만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를 내가 보낸다. 뭘로? 부활의 증인으로. 그러기 위해서 성령 받으라 이겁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장에도 보면 1장 4절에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그랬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리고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근데 그 영어 성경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 이리 돼 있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증인됨의 전제 조건이 뭐죠? 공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학교를 나오고 뭐 박사학위를 받아도요, 성령 받지 못하면 안 돼요. 중요합니다. 너무 이론적인 것만 가르쳐가지고 학교에서 머리만 이렇게 커가지고 아는 것 많은데 이 능력, 원동력이 없는 거예요. 원동력. 응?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전자기기가 있어도요, 거기에 이 파워가 있잖아요. 파워. 이 전원이 들어가지 않으면, 전원이 공급되지 않으면 그게 원동력이에요. 원동력. 이 전원이 공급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전자기기도 작동이 안 해요. 그건 애물단지입니다. 애물단지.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요, 우리 지식이 있어도 원동력, 전원이 뭐냐? 성령이에요. 성령. 내가 이 얘기도 참 멋있다. 이 얘기. 멋있는 얘기예요. 동력입니다. 동력. 원동력. 원동력이란 말은 근본되는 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이거예요. 3년을 넘도록 그들을 훈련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떠나봤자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같은 거 아닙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제서 드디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증인되는 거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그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 거예요. 원동력, 우리의 사역의 원동력은 성령입니다. 성령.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부활의 증인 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24절 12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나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그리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믿지 아니하겠노라. 그 말은 못 믿겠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자기 동료들이 한 얘기라니까요. 동료들이. 자기 동료들이 한 얘기예요. 그 친구들이, 제자들이, 동료 제자들이 한 얘기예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 그러니까 도마가 하는 얘기가 거짓말하지 마라. 그걸 회의주의라고 그래요. 회의주의. 거짓말하지 마라. 내가 직접 내 손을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직접 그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못 믿어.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게 회의주의라 그래요. 회의주의. 그때 거기 보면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다 보고 계셨어요. 26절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27절 시작. 그렇죠. 거기다 줄고 도마에게. 그러니까 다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엉뚱한 얘기하는 거를 예수님이 다 보고 계신, 다 듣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오셔서 그 본인, 장본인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내밀어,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래요. 그리고 도마가 그때 직접 넣어봤겠습니까? 여러분 연상을 한번 해보세요. 도마가 예수님 안 계실 때는 자기 동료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내가 직접 만져봐야 되겠다. 그런데 예수님 오셨어요. 예수님이 옆구리 보면서 넣어봐. 근데 진짜 도마가 넣어봤겠어요? 안 넣어봤겠죠. 그냥 봤겠죠. 보고 진짜네? 그렇게 얘기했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는 본고로 믿느냐 그러잖아요. 만진 거로 믿느냐 그게 아니고 너 본고로 믿느냐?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된 거야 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의심하는 도마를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앞으로 도마도 큰 일을 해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큰 일을 해야 할 사람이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있으니까 예수님이 직접 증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도마야, 너는 꼭 그걸 봐야 되겠냐?
내가 꼭 봐야 믿겠냐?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부활을 증명해 주신 거예요. 이건 증거가 아니에요. 증명해 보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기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고 말씀하세요. 이 도마가요, 사실은 제일 멀리 갔어요. 제일 멀리. 저 인도 케렐라라고 하는 트리반드룸, 이 케렐라 주의 수도가 트리반드룸입니다. 거기로 갔다가 다시 저 옆으로 가면 우리가 인도 지도 이렇게 보면 이 동쪽에 옛날에는 거기가 뭐라고 그랬죠? 지금은 첸나이라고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네. 거기서 나중에 순교했다고. 지금도 거기 첸나이에 가면 이 도마의 순교 기념 무덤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제일 멀리 우리 지도를 보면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거든요. 한참 내려가야 됩니다. 네. 거기까지 가서 도마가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도마에게 특별히 오셔서 부활을 증명해 주셨느냐? 앞으로 도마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큰 일을 해야 할 사람들이에요. 믿음 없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예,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이 믿음 없이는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안 보고 믿는 자가 진짜 믿는 거예요. 뭘 봐야 믿습니까? 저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요즘 사람들이, 요즘은 뭐 그런 사람도 별로 없지만 뭘 막 현상을 보고 뭘 봐야 믿음이 있다 그러는데 성경을 믿을 수 있으면 제일 좋은 믿음입니다. 아멘. 난 그렇게 생각해요. 성경이 믿어지면 제일 좋은 믿음이에요. 이게 믿어지면 제일 좋은 믿음이라니까요. 안 믿어지니까 자꾸 뭘 보려고 여기저기 다니는 거지 뭘 보려고 여기저기 다녀요. 안 보고 예수님 도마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안 봐도 믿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성경을 그대로 믿는다면 그 사람이야 믿음일로 그 사람의 믿음이야말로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세요. 뭔 기적을 보여줘요? 아, 예수님 살아나신 게 기적인데요. 뭘. 이거보다 큰 기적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기적인데 뭘 또 기적을 보여달라고 그럽니까? 믿음 없는 소리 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그게 믿음 좋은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도마 같은 회의주의자들이에요. 우리가.
아, 성경이 우리에게 다 말씀했는데 꼭 봐야 믿습니까? 아, 성경대로 믿으면 되지. 홍해가 갈라진 거 믿습니까? 아, 성경이 있으니까 믿는 거죠. 아멘. 나사로가 살아났는데 믿으면 되는 거죠. 이게 믿는 거예요. 성경이 믿어지면 그 믿음이야말로 제일 큰 많이 행하셨다. 그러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입니다. 25절, 21장 25절 보세요. 비슷한 말씀이 있어요. 25절 시작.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21장 25절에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들이 이것보다도 수없이 많다는 거예요. 네. 지금 사도 요한이 기록하기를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동안 행하신 일을 기록하면, 낱낱이 기록한다면 그 책을 이 세상에 쌓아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하셨어요. 그러나 그걸 다 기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다시 20장 31절로 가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뭐하게? 믿게 하려, 믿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게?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요, 이거 복음서 말고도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다 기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데 필요한 것만 싹 뽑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고 생명을 얻기에 필요한 것만 싹 압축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외에 뭐 더 이상 없어도 괜찮아요. 성경이 정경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캐논이라고 합니다. 캐논. 정경. 정경 밖에 외경도 있어요. 외경. 이렇게 두껍습니다. 이 구약과 신약 사이에 외경, 아포크리파. 그래서 400년 동안 중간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말라기 시대가 끝나고 예수님 탄생하실 때까지 이게 암흑 시대인데 이게 400년이에요. 400년. 근데 400년 동안 기록한 것이 뭐냐? 외경, 아포크리파 그래요. 바깥 외자를 써요. 성경 밖의 역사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러면 위경이라고 그래요. 위경. 위 할 때는 거짓 위자입니다. 거짓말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외경, 위경. 이런 것들은 상식적으로 알아두세요. 상식. 누가 외경 그런데 외경이 뭐야? 그러면 안 되죠. 아, 외경은 중간시대 400년 동안 기록된 역사. 그걸 왜 위경이라고 그러지? 아, 그건 정경이 아니니까 그건 거짓이니까 안 믿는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위경. 우리가 위조 그러잖아요. 같은 거짓 위자예요. 그게.
그러니까 성경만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 외에 어떤 것도 불필요해요. 필요치 않아요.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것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성경 밖에 뭘 괜히 그렇게 성경만 해도 우리가 평생 얘기해도 못해요. 네. 성경을 평생 공부해도 몰라요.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이 평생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해도 부족해요. 못해요. 다 못합니다. 그런데 뭘 성경 밖에 있는 걸 뭘 언제 얘기하고 그렇습니까? 생명도 없는 거를. 성경 밖에는 생명이 아니에요. 그건 다 위경입니다. 있어요. 이거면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그 외에 더 이상 알려고 할 것도 없고 알 필요도 없는 겁니다. 아멘. 꼭 기억하세요. 30절, 31절 그리고 21장 25절. 성경은 완벽하다. 이거 이상 더 필요한 것이 없다. 성경이 우리에게 예수 믿고 영생 얻기에 충분한 겁니다. 더 이상 다른 거 우리가 알 것도 없고 알 필요가 없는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평강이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는 우리에게 평강도 없고 우리는 증인될 수도 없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물붓듯 부어 주옵소서. 주님, 성경을 믿게 하시고 도마에게 하신 말씀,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씀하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 믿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증인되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